자, 에이프로젠 헬스앤게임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요 모습을 보고 빠르게 좀 진입을 해봤습니다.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오늘 레드불 시그널에 아홉 시 이십육 초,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레드불 시그널 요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입니다. 시가부터 네, 십 퍼센트 뭐 가까이 상승을 했었고, 자, 헬스앤게임 요거를 따라서 움직여주고 있어요. 요게 지금 갑자기 또 힘을 내고 있기 때문에 자, 구백육십일 원, 예, 정적, 요거 지금 넘어서고 정적 발동이 되면 요것도 충분히 이제 정적 발동이 당연히 되고 또 그 이상 뭐 시세를 이어나갈 수 있겠죠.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딱 포착이 됐고, 어, 기존의 레드불 검색기에는 이런 종목이 이제 포착되지 않지만 제가 예전에, 음, 어, 한, 한 달 전인가요? 두 달 전에 말씀드렸어요. 업데이트를 좀 진행을 네, 해서 지금 이런 자리에서도 딱, 아, 포착이 되게끔, 예, 만들어 놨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 요 자리에서 네, 공략을 하고 지금 정저가에도 매도를 네, 일단은 네, 조금 걸어놨습니다. 자, 헬스앤게임 네, 정적 발동이 됐고요. 요것도 최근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서린바이오도 그렇고 아, 네, 하려고 했었는데 네, 너무 아쉽습니다. 네, 어제 녹화했던 영상인데 애기가 또 중간중간 너무 울어서, 어, 자, 진행을 정말, 어, 하기 힘들었습니다. 어제 녹화하기 굉장히 힘들었는데, 자, 에이프로젠 헬스앤게임 그리고 케이아이씨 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레드불 시그널에도 포착이 된 종목 영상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헬스앤게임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으로 그러니까 어제 오전에 에이프로젠 요거를 오전부터 좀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음, 아쉽게 어제 서린바이오도 그렇고 올려드리지 못했어요. 오전부터 정리를 했었거든요. 서린바이오도, 어, 좀 편집해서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자, 에이티남 인베스트먼트를 제가 어떻게 좀 언급을 드렸는지, 어, 어떤 자리가 중요한 자리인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네, 오늘 뭐 제가 좀 집중해서 매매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에이프로젠 요것도 일단 오늘 이렇게 뭐 장중에는 상한가도 가지 않았어요. 어, 그래서 일단 결국 중요한 자리는, 어, 요 정도로 일 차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구간 위에서 어떻게든 좀 양봉이든 음봉이든 밟고서 오일선과 함께, 어, 앞으로 좀 체크를 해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내일 개파락 이후에도 양봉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음봉 나오더라도 요 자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종목과 함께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도 계속 좀 체크, 생명선을 앞쪽에 찔러주고 이제 벗어났는데 양봉의 흐름으로 생명선을 좀 돌파하는지.
대한제당. 자, 어, 지켜 어, 잘 들어보셨죠? 자, 한번 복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좀 제가 왜 저 자리가 일 차적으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어, 좀 기본적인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음, 아직 안 보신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요거 주식은 결국에는 추세, 돌파, 지지, 저항이다. 어, 그리고 오일선과 생명선에 대해서 제가 이 두 영상을 올려드렸거든요. 안 보신 분들은 꼭 좀 보시고, 자, 일 차적으로 제가 그거 드렸던 라인이 요 정도 라인이었어요. 어, 사실 제 특강을 수강하신 분들이라면 어, 정말 그냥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어, 한눈에. 음. 자, 이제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자, 여기서부터 제가 봤던 것 같아요. 요 구간에서부터. 음, 일단 뭐 요, 요런 구간에서도 한번 선을 그어 볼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얘가 어떤 악재를 맞아서, 어, 악재를 맞아서 공간을 띄우고 갭하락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요 라인 위로 올라서지 못하고 여기서, 어, 쭉 떨어졌죠. 그 이후에 하락을 했고요. 자, 그리고 요 라인을 올라타더니, 어, 자, 요 자리가 어떤 자리죠? 요 자리. 자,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는 요 종목의 앞쪽에 시세를 분출해주고, 이때도 역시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었던 자리고요. 자, 여기, 여기가 노란색 라인이 생명선이죠. 생명선 라인을 좀 지키고 가졌어야 되는 라인이었어요. 지킬 자리였단 말이죠. 어, 그런데 요게 벗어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이후에, 자, 기본 원리죠. 어, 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라인이 벗어나면 이제 저항으로 작용을 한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때 저항을 받고 돌파를 하지 못합니다. 그죠? 저항 밀렸어요. 자, 이때도 시세를 줬지만 또 저항을 받아왔습니다. 자, 계속 한번 가볼게요. 음. 자, 이때도 윗꼬리는 달렸지만 계속해서 요, 어, 이제 위협 시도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저항을 받고서 요 올라타지 못합니다. 역시 이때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좀 수차례 요 구간에서 저항을 받아왔던 자리였단 말이에요. 그 자리를, 자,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 기가 막히게 지금 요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어떤 모멘텀, 그러니까 주가라는 것은 제가 왜 올라가는지, 어, 이 영상도 꼭 보세요. 어, 주가는 왜 올라가는가, 요거. 어, 주가는 이렇게 모멘텀, 이 에이프로젠 K, 아, 에이프로젠 뭐 모멘, 재료가 나왔었죠. 재료가 나오면서 시간에서도 뭐 급등을 했었나요? 어, 그래서 갭을 띄우고 상한가까지도 갔었는데 아마 이때 장 마감하고 나서 음, 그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는 상한가도 기록을 했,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에 요 중요한 라인 때 과거에 수도 없이 저항을 받았던 라인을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돌파를 해서 음봉, 음봉이지만 마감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요게 조정, 제가 앞에 맨 앞, 어, 제가 앞서 보여드렸, 보여드렸죠. 음, 최근에 어, 요게 이제 음봉이던 양봉이던 어쨌든 요 자리를 지킨다면, 네, 요거는 계속 좀 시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확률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요 라인을, 자, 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요 라인을 말씀드린 거예요. 어, 요 라인, 예, 이런 자리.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 분석을 하실 때 돌파 지지 저항 추세를 분석을 하실 수 있으면 돼요. 그리고 또 중요한 의미 있는 라인을 찾고, 어, 찾는 연습도 많이 해보시고, 그런 라인에서 좀 집중을 하신다면, 네, 뭐, 네, 이런 자리를. 어, 그래서 지금 기가 막히게 요 제가 그어드렸던 라인을 좀 지키면서 또 이평선, 네, 오일선, 네, 이렇게 음, 지금 생명선 오일선 위에서 시세가 나온 거고요. 케이아이씨가 그 다음으로 좋고 그 다음으로 좋은 종목이 이제 제약인데, 뭐 제약은 이제 일단 더 좋은 종목이 많으니까요. 어, 요게 이제 대장이고 그 다음이 케이아이씨. 그러니까 케이아이씨의, 케이아이씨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좀 조정이 나왔을 때 결국에 요 종목은 가기 위해서는 생명선, 어, 생명선을 뚫어주면 된다. 꼭 헬스앤게임즈가 아니더라도, 어, 지금 요런 모습이었으면 저는 레드불 시그널에 뭐 포착이 됐지만 어제 포착이 안 됐더라도 관심을 갖고 트레이딩을 좀 해보지 않았을까, 네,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이제 레드불 특강을, 특강 공지를 오늘 올려드리려고 해요. 어, 음, 자, 그래서 유월 오일, 어, 예정되어 있고요. 어, 레드불이라는 것은 추세 전환의 맥점이자 뭐 급소, 정말 단기 트레이딩부터, 어, 꼭 단기가 아니더라도, 어, 수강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장기, 뭐 스윙 여러 가지, 네, 다 무한, 어, 응용 가능한 원리에 대해서 차트의 어떤 유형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강의를 수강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레드불, 네, 레드불 장중에 실시간으로 좀 포착이 되는, 또 장 마감 후에, 어, 그 수천 종목 가운데 레드불 검색기에 딱 포착이 된, 레드불 시그널에 좀 포착이 된, 어, 종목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네, 레드불, 네, 검색기를 좀 알려드립니다. 어, 제공해드리고 좀 업데이트, 어, 확인하셨을 거예요. 기존에는 이런 자리에서 레드불이 안 나오거든요. 네, 최근에 좀 업데이트를 했고, 자, 어, 요 영상도 아마 좀 더 레드불이란 무엇인지 좀, 음, 이건 뭐 단기 트레이딩을 한 건데, 어, 당시에 제가 녹화를 하면서 거의 뭐 레드불 맛보기 영상이 되어버렸죠. 자연스럽게 레드불 검색기를 활용해서 당시에 좀 포착이 됐었던 종목을 어, 어떻게 좀 매매를 했었던, 했, 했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영상입니다. 동화기업이 당시에 어떤 자리였죠? 동화기업. 뭐 지금도 정말 잘 나가고 있는 종목인데, 최근에도 제가 요, 요때 레드불 검색기에 딱 포착이 된, 어, 어, 될 수 있다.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후의 시세가 나왔고요. 방금 요 영상을 확인하시면, 어, 동화기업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네, 요 자리에서 레드불 검색기에, 아이고, 네, 여기죠. 어, 여기에서 이때 제가 다양한 종목들을 매매를 했었어요. 어, 동화기업, 영진약품, 엘아이지넥스원, 네, 이런 거. 음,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공지를 올려드릴 텐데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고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뭐 저는 좀, 음, 오늘 뭐 특별 강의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좀 주말, 어, 또 시간을 내서 서린 바이오, 어, 하, 네, 이것도 정말 오전부터, 오전부터, 음, 네, 포스팅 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저도 집중을 하느라, 네, 뭐 이것저것 또 하느라, 네, 올려드리질 못했습니다. 뭐 결국에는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네, 공략했더니 뭐 상한가. 음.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뭐 이 정도까지 하고 서린바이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해서는, 어, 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